12월 23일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시작이 되고 많은 분들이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25렙을 찍기 위해서 골머리를 앓고 계실 겁니다. 사실 25렙을 찍기 위한 가장 쉽고 좋은 방법은 현질을 하는 겁니다. 25렙까지 찍는데 필요한 장식이 약 3000개 정도고 크리티컬까지 계산을 한다면 2000개 정도는 모아야 안정권으로 25렙을 찍으실 수 있는데, 패키지를 전부 다 산다고 가정하면 장식을 910개나 주기 때문에 이게 가장 쉽고 좋은 방법일 겁니다. 하지만 일단 쓰레기 같은 정보를 팁이라고 들고 올 거면 영상 찍지도 않았겠죠. 자, 이 외에 장식을 얻는 방법은 크게 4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임무를 깨거나, 두 번째로 도시 내 자원 채집을 하거나, 세 번째 야외 채집을 하거나, 네 번째 야만인 처치를 하거나입니다. 임무는 달성하는 방법이 나와 있으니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, 도시 내 자원 채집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벤트 설명란에 얼마만큼 채집을 해야 상자가 나오는지 안 나와 있어서 많이 헷갈리실 텐데, 현재 알려진 정보로는 1만 이상 자원 채집을 하면은 상자를 줍니다. 물론 이것도 일정 확률로 나오고 정확히 1만을 카운팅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1시간에서 2시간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, 자원 생산량 버프들과 부적을 꼭 챙겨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다음은 야외 채집입니다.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끊어서 채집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5만 자원 이상 채집을 할 때 상자를 줍니다. 물론 이것도 일정 확률이며 5만 이상 채집을 하려면 손이 너무 많이 가기 때문에 10만 단위로 끊어서 채집을 하는 게 보통이신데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영토를 아무도 없는 1존에 이사를 가서 1렙에서 3렙 자원지를 독점하시거나 공성 유닛을 조절해서 끊는 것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으로 채집을 할 때 그냥 설정이 되어 있는 대로 보내시지만, 그렇게 하면은 10만이 차있나 안 차있나 일일이 확인을 해야 돼서 번거롭습니다. 그래서 공성 유닛을 조절해서 10만 이상만 채집하고 돌아오게끔 만드는 것입니다. 이때 끊어쓰는 자원지의 좌표를 채팅창에 등록을 시키고 끝까지 책임지시고 마지막까지 채집을 하시는 게 매너입니다. 자, 세 번째는 야만인 처치입니다. 사실 야만인 처치가 가장 중요하지만 딱히 설명드릴 팁이라고 할 게 없습니다. 왜냐면은 행동력 포션을 많이 모으신 분들만 야만인 처치를 통해서 상자 수급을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25렙을 찍기 위해서는 행동력이 최소 2만에서 3만 정도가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행동력 포션을 얻는 방법은 오늘의 특가 상점에서 3,900원짜리 상자를 사시거나 VIP 상점에서 행동력 포션을 구매하는 방법입니다. VIP 상점은 일정 주기마다 초기화가 되므로 꼭 초기화가 되시기 전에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야만인 처치 팁이라고 한다면은 범위 공격 있는 손무, 에설플레드 이런 친구들을 활용해서 스킬 한 방으로 두 마리 이상의 유닛의 어그로를 끌어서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방법을 쓰시면은 처음에 야만인을 공격할 때 행동력만 들어가지 그 외에 스킬로 끌려온 야만인을 잡는 데는 행동력이 소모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방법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크리스마스 트리 25렙을 빨리 찍기 위한 장식을 모으는 팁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